오늘은 레위기 2장 말씀을 들어가겠습니다. 레위기 2장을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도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할지를 우리가 깨닫고 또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출애굽을 하면서 출애굽기에서 마지막 부분에 성막이 완공되는 장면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레위기로 넘어오면서 그 완공된 성막 안에서, 성소 안에서 행해질 제사에 관한 이야기가 레위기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보면서 어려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레위기 안에는 그 성소 안에서, 성막 안에서 드려지는 그 제사에 관한 복잡한 규례들이 다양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장부터 7장까지 레위기의 내용들을 보면 제사법에 관한 이야기들을 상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무슨 제사가 이렇게 많을까 싶을 정도로 여러 가지 제사들이 등장하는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5가지 제사를 기억하면 됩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그 다음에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5가지 제사를 우리가 기억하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번제나 소제 그리고 화목제는 일종의 자원해서 드리는 그 제사를 드리고자 하는 이가 언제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드릴 수 있는, 자발적으로 나아가 드리는 제사다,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자발적인 감사와 헌신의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속죄제나 속건제는 의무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어떤 특정한 죄에 대해서 그 죄를 용서함 받기 위해 드려야 할 제사로 지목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죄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한 용서를 얻기 위해 하나님 앞에 드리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의무제로 드리는 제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외에도 이 5가지 외에도 뭐 요제나 거제, 전제 뭐 이런 용어들이 나오는데 이것들은 어떤 제사의 종류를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제사를 드리는 가운데 행해지는 어떤 제사의 한 방식들, 어떤 특징들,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제사와 관련된 용어들입니다. 우리가 어제는 1장에서 번제에 대한 말씀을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1장에서 다루었던 번제에 관한 말씀들이 순서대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까지 다루고 나서 6장, 7장에 가면 또다시 한번 앞에서 다루었던 제사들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구조가 설명을 하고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다루었던 것들 가운데 다루지 않았던 부분들을 또 그때 가서 또 한 번씩 다룰 기회가 있게 됩니다.
어제 본 번제는 주로 그 예물을 가축 중에 드렸습니다. 우리가 길렀던 가축들 중에 소나 양이나 혹은 또 이제 특별히 이제 비둘기 같은 것들은 좀 예외적으로 또 그것도 드릴 수 있는 방식들로 그렇게 허락되어 있었는데, 이처럼 가축을 예물로 드리는 제사의 형태였다고 한다면 소제는 오늘 다루게 될 2장에서 나오는 소제는 유일하게 제사 가운데 곡식을 예물로 드리는 그러한 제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본문 1절에 보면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여기서 소제를 드린다고 했는데 이 소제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민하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민하. 이 민하라는 단어는 구약성경에서 주로 어떤 뜻으로 사용되는가? 선물 혹은 곡물. 그러니까 주로 선물을 의미할 때에 바로 이 민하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갈 때 그 형 에서를 만날 때 막 두려워서 떨면서 혹 그의 마음을 녹일 수 있을까, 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선물을 미리 그가 준비해서 많은 선물을 준비해서 돌아갑니다. 그때 그가 준비한 그 선물, 그것을 민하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소제라는 제사가 성경에서 처음 드려진 제사의 그러한 형태, 이 소제라는 제사가 처음 드려진 장면이 어디인가니 바로 가인과 아벨의 제사 가운데 가인이 드렸던 제사, 그것이 바로 이 소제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지었던 농사 가운데 그 곡물들, 그 곡식들을 가지고 드렸는데 그 제사가 바로 이 소제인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소제에서 드리는 곡식, 곡물의 그 곡물의 종류는 밀입니다. 밀. 물론 보리를 드리는 경우도 성경에 나오기는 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밀을 소제의 곡식으로 해서 이 밀을 어떻게 합니까? 고운 가루로 밀을 갈아서, 그러니까 밀가루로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형태라고 이해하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보리보다 왜 밀을 더 많이 주로 이 예물을 밀을 선택해서 드렸는가 하면 시기적으로 물론 보리가 먼저 이렇게 재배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밀이 재배가 되는데 당시에 있어서는 밀이 보리보다 훨씬 가치 있는 것으로 취급되고 여겨졌기 때문에 이 밀을 드렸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제 우리가 번제를 드릴 때에 짐승을 가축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리는데 흠없는 것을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했는데 그와 같은 의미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귀하고 값진 것을 드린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제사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이 귀하고 흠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가치 있는 것, 귀한 것, 값진 것, 이러한 것들을 드린다. 거기에 합당한 예물을 올려드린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내가 드리는 그 예물, 예를 들어서 짐승을 가지고 오면 그 짐승에게 안수를 하는 것처럼 이 예물을 드릴 때에 그 예물은 그 예물을 드리는 사람과 동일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예물을 드릴 때에 그 예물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 예물을 드리는 그 예배자도 함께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보면 이 밀가루에 오늘 1절 말씀에 기름을 붓는다라고 했는데 이 기름은 주로 이제 올리브유, 감람유를 말하는 겁니다. 감람유를 붓고 또 거기에 무엇을 첨가합니까? 유향을 첨가하도록 했습니다. 이 유향은 보스웰이라는 나무 종류인데, 어떤 나무 종류인데 거기서 채취되는 것을 가지고서 만들어진 것인데 당시에는 굉장히 값비싸고 귀한 것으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그렇게 가루에 기름과 유향을 첨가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2절 말씀을 봅니다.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곡식을 가지고 제사장들에게 가면 이 제사장이 한 움큼을 이렇게 손으로 딱 덜어서 번제단 위에서 불로 태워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태운 그 향기, 그 냄새가 나는데 이 번제 때와 마찬가지로 이 불로 태울 때에 나는 그 냄새를 오늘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다. 그러니까 그 향기로운 냄새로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받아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움큼을 띄어서 불에 태우고 남은 곡물들, 남은 곡식은 어떻게 처리합니까? 그것에 대한 말씀이 3절에 나오는데요. 3절을 봅니다. 그 소제물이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그러니까 남은 것은 어떻게 처리했는가? 제사장들에게로 돌렸다. 제사장이 가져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레위 자손들은 주로 이스라엘 백성이 드렸던 10의 1조, 그러니까 11조를 통해서 그들이 생활을 했다고 한다면, 특별히 이 아론의 자손들 가운데 세워졌던 이 제사장들에게는 이 소제와 같은 때에 또 이런 제사들을 통해서 드려지는 그런 예물들, 이것들을 통해서 주로 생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 소제를 통해서 드리는 곡식, 이 곡물들은 그들이 생활에 있어서 아주 주된 식량의 역할을 하고 원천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제 1장에서 우리가 번제를 살펴보았는데 이 번제를 다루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지만 이 번제의 제물의 종류들이 있었습니다. 소나 양이나. 그런데 본문에 보면 소나 양이라고 할 때에 이 양이라는 단어도 사실 양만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니라 히브리 원어에서는 양이나 염소나 이런 여러 가축들을 의미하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소나 양뿐만 아니라 염소 같은 여러 종류의 가축들도 제물로 드렸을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비둘기를 드리는 경우까지도 마지막 부분에 언급해 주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이 제사를 드릴 때 그 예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데 이 예물이 너무나 값비싸고 이게 너무나 값진 것이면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셨지만 이 예물이 부자들에게만 가능한 그런 것들만 허락한 것들이 아니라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그 형편에 맞춰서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소제라는 제사는 가축을 드릴 수 있는 형편이 되지 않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열려져 있는 어떤 그들을 배려하는 측면에서도 이 제사의 형태가 주어졌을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접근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 밀가루, 이 밀을 드리는 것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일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금 읽었던 말씀 속에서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이 소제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유향을 첨가했기 때문입니다. 유향은 값비싼 것이었거든요. 귀한 것. 그래서 이것도 부담스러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4절 이하에서 보시면 이 소제의 또 다른 형태로 드리는 방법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는데, 이 밀가루를 가지고서 음식을 만들어서 그 음식의 형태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기름이 사용되기는 하지만 그러나 여기에는 값비싼 유향이 첨가되지는 않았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소개가 되었는데 첫 번째는 화덕에 굽는 형태입니다. 4절을 봅니다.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이것이 화덕에 굽는 형태이고, 두 번째는 철판에 붙이는 형태. 5절을 봅니다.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냄비와 냄비 형태로 되어 있는 어떤 그러한 기구 안에다가 음식을, 그러니까 밀가루를 넣어서 음식을 만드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이것이 7절인데요. 7절에 보시면 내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이처럼 음식의 형태로 드릴 때에도 그 일부는 제사장에게 드려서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도록 했고, 남은 것은 어떻게 했습니까? 남은 것은 역시 제사장에게 드리도록 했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도 봅니다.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이처럼 우리가 소제의 제사는 이러한 형식들로, 이러한 형태로 주어졌고 이러한 형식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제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주어진 말씀 속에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이 소제는 이 번제와 마찬가지로 불로 태워서 드리는 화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불로 태우는 형태라고 해서 화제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역시 그 냄새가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었다. 다시 말해서 이 소제 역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곡물로 드리는, 곡식을 통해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곡식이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거룩한 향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곡물을 거룩하다라고 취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남은 것들을 함부로 취급하지 않고 그 성막에서 섬기고 그 제사를 위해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이것을 돌리도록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받으시는 것이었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곡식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이 특별한 하나님의 배려인 겁니다. 번제의 마지막 부분에서 앞서도 설명한 것처럼 비둘기와 같은 그러한 제물들을 규정함으로써 이것이 이 2장으로 넘어오면서 소제의 내용과 연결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가난한 자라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이 곡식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었는데 가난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나아가, 그 누구라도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할 수 있도록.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혹 예물을 드리는데 그의 가난함이 어떤 하나님께 나아가는 걸림돌이나 어떤 장애가 돼 지장을 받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그 한 움큼을 떼어서 불로 태워 드릴 때에 어떻습니까? 매일의 삶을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올려드리는 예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우리는 그 어떤 이유나 어떤 핑계를 댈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 어떤 것도 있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그 길을 예비하여 주셨고 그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 감사하고 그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하며 그렇게 예배에 힘써야 되는데, 우리는 수많은 이유들과 핑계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할 이유들을 둘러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곡식을 통해서, 곡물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길을, 헌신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또 함께 기억해야 할 하나의 의미는 또 이 소제가 무엇으로 드려졌는가? 자신이 수확한 그 산물들로, 자신이 수확한 곡물들로 드려지는 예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수고해서, 내가 애써서, 내가 시간을 들여서 그렇게 얻은 수확물인데, 그렇게 얻은 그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비록 내가 일했고 내가 애썼고 내가 땀을 흘렸지만, 그러나 내가 시간을 들이는 그것이 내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조차도 하나님에게서 나왔다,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드리는 제사가 바로 이 소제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첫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서 첫 이삭이라고 표현하는 이 표현을 보면 이것은 아벨이 드렸던 그 제사에서 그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라고 표현했는데, 양의 첫 새끼를 표현할 때의 그 표현과 동일한 표현이 바로 이 첫 이삭이라는 표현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벨이 그가 길렀던 많은 양들 중에 그 중에 어린 그 양을 선별하여 구별하여 정성껏 그 첫 양, 그 귀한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처럼 첫 이삭을 드리라는 것은 단순히 시간적으로 가장 처음 거두어진 그 곡물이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그들이 가지고 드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것, 가장 귀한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이것이 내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에 귀한 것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한 가지 우리가 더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소제를 드릴 때 오늘 성경에 보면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고 하셨고 그에 반해서 소금은 반드시 넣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봅니다. 11절을 봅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또 13절을 봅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왜 누룩과 꿀을 넣지 못했는가? 넣지 못하도록 했는가? 이 두 가지는 모두 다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이나 마태복음 이런 말씀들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누룩이라는 단어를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하는 것을 봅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 그들의 외식, 이것들을 경계하시면서 표현하셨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5장 6절에 보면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누룩이 가지고 있는 속성, 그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는데 이 누룩은 부풀리고 퍼져가고 이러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꿀은 과일에서 나오는 종류의 어떤 단맛을 의미하는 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벌에서 취하는 그런 것보다는 과일의 종류에서 나오는 그러한 단맛을 내는 종류를 가리키는데, 이 누룩이나 꿀은 구태여 넣지 않아도 무방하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누룩이나 꿀을 넣어서 원래의 음식을 부풀리거나 원래의 음식의 맛을 변형시키는 것을 지적하면서 이것이 옳지 않다라고 어떤 교육적인 의미를 가지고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누룩과 꿀은 넣지 않도록 했는데 반대로 무엇을 넣으라고 했습니까? 소금은 넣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뭐 간을 맞추기 위해서 소금을 넣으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소금을 넣게 하시는 이유는 부패를 방지한다는 의미가 그 안에 있지 않습니까? 소금이 가지고 있는 원래 의미. 그리고 당시에 이 소금이라는 것은 어떤 언약을 맺거나 신실함을 강조할 때에 소금이 늘 사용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언약, 한결같은 마음들, 신실한 태도, 자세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가? 과장하거나 부풀리거나 과대하게 포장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없는 것을 막 있는 척, 내 마음은 그렇지도 않으면서 막 과대하게 부풀리게 과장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 소금을 넣는 것과 같이 진실하게 한결같은 마음의 태도, 그러한 신실한 믿음의 자세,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옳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태도로 하나님을 예배합니까?
우리의 모습을 막 되게 막 과장되게 막 표현하면서 우리의 모습이 그럴싸한 것처럼 나를 어떤 특별한 형태의 나를 집어넣어서 마치 바리새인들의 외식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 한결같은 마음과 신실한 태도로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예배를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13절의 말씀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하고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오늘 말씀처럼 소제로 드리는 이 제사를 통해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의 모습을 오늘 또 한번 점검해 보았습니다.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 은혜의 그 보좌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곡식을 가지고서라도 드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할 그 어떤 이유도 핑계도 우리에게 찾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내가 수확한 곡식을 가지고 구별하여 드림으로 모든 것이 내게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그것이 과장되거나 부풀리거나 포장된 모습이 아니라 변함없는 모습으로 한결같은 신실한 믿음의 태도로 예배하는 인생, 그를 복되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은 예배를 통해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인생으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